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이제 라떼아트 컨텐츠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원래 사용하던 심해 상업용 머신이 아닌 이제 가정용 머신으로 라떼아트 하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오르테라고 하는 가정용 머신을 사용을 할 건데, 스팀이 일반 상업용과 다르게 노즐이 그냥 하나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구멍이 그러니까 하나예요. 근데 제가 이것저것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꽤나 잘 되는 지점을 좀 찾았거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제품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거의 비슷할 겁니다. 각이나 구조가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오르테나 또는 다른 가정용 머신이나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이런 머신 쓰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좀 기본 패턴부터 우리가 이제 페가수스, 유니콘, 해마라고 하는 드로잉 패턴까지 한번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하면서 영상 보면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선은 기본 패턴 중에 하나인 제가 로제타를 하면서 스팀 방법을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 우선 저는 추출 먼저 하고 그 다음 스팀을 들어갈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크레마가 조금 이제 사라져 있어요. 약간 깨져 있게 나오는데 그대로 해도 나오지만 좀 그거를 보완하고 싶으시면은 연습을 하실 때 이런 초코 파우더 같은 걸 위에 뿌리시면은 조금 더 그림이 잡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안 뿌리고도 해봤는데 좀 깨지는 느낌이랑 연한 느낌이 있긴 한데 나오긴 나와요. 그래서 우선은 요거를 이제 안 뿌리고 하는 거 먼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그래서 일단 추출을 먼저 하겠습니다. 저희는 기본 주는 portafilter 말고 요 bottomless를 따로 구매를 했거든요. 요걸로 하시는 게 크레마 좀 더 진하게 나와서 51mm tamper가 따로 없어서 머신 살 때 주신 걸로 해보고, 자, 일단 추출을 바로 들어가지고 이제 오르테 같은 경우는 이렇게 pre-infusion 느낌처럼 살짝 들어갔다가 멈춘 뒤 다시 작동을 합니다. 여러분 추출을 종료했고 그냥 이 아래 놔둔 상태에서 스팀 버튼 누른 다음 빠르게 스팀 예열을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가정용 머신은 여러분 반드시 이런 350짜리의 작은 pitcher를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이런 작은 pitcher를 사용을 해주시고 준비가 됐죠? 그러면 스팀 한번 틀어주시고, 자, 이런 각도 보시면 여기 7시 정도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틀어요. 그 다음 거품을 많이 넣으세요. 한 번, 둘, 넷. 제가 그냥 큰 소리로 4번 정도 넣었거든요. 중간 짜잘짜잘하게 들어가고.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7시에서 꺾어보시면 막 돌아요. 이렇게. 돌죠? 가만히 계세요. 저 위에 개구리알 같은 거품은 그냥 일단 내비두세요. 막 사라지게 하려고 움직이다가 오히려 공기가 더 들어갈 때도 있어서, 그래서 최대한 온도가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시는데 그때까지 좀 깨지길 좀 바래야 됩니다. 어느 정도. 뜨겁다 보니까 어느 정도 꺼버릴게요. 네. 자, 그 다음에 뭐 닦은 다음에 퍼징 해주시고, 자, 이제 가져옵니다. 이렇게 가져오시고 내가 사용하려는 원래 피처에다가 옮겨주세요. 기포를 적당히 깨신 다음에, 그러면 지금 기포가 조금 남아있는 상태이긴 한데 잘 깨주면은 그래도 조금 부드럽게 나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한번 로제타를 만들어 볼게요.
오케이. 폼이 조금 얇게 나와가지고 이제 깨질까봐 조심조심 했는데 폼 품질 자체는 진짜 정말 좋아요. 제가 기존에 원래 하던 3시 방향에 꺾어서 하다가 아예 반대로 꺾어서 아까 7시에서 계속 시도를 해봤는데 이쪽에서가 지금 좀 혼합이 좀 더 확 돌면서 잘 되거든요. 여러분들 갖고 있는 머신은 다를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얘도 조금 거품이 적은 편이네요. 그래서 이러면은 좀 더 센 거품을 소리를 한 번 더 내주거나 이런 식의 작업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거보다 좀 더 상위 패턴이 swan이라는 패턴을 좀 한번 해볼 건데 좀 얇아가지고 거품을 조금 더 많이 넣어볼게요. 그래도 엄청 두껍게 나오진 않을 것 같거든요. swan도 하면서 다시 한번 좀 팁을 알려드려 볼게요. 네, 여러분 저희가 이번에도 추출을 했고 스팀 준비도 끝나서 자, 스팀 똑같이 해볼게요. 자, 아까 제가 말한 7시 방향에 위치시키시고 레버 트세요. 공기 많이 나요, 많이. 한 번, 둘, 셋, 넷, 다섯. 아까보다 훨씬 넣습니다. 자, 이제 회전을 만들어주세요. 여기 막 도는 거 보이죠, 여러분? 깨구리알 무시하고 그냥 가만히 계세요. 근데 저도 이제 조금 깨보려고 이렇게 노력은 하고 있는데 라떼아트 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생긴 기포들이다 보니까 쳤을 때 다 깨지긴 하거든요. 근데 아트 할 때는 전반적으로 잘 섞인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큰 문제는 되진 않아요. 이렇게. 그리고 거품을 많이 낼수록 당연히 좀 깨는 게 힘들 수는 있어요. 이거 자체가 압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지만 노즐 구멍이 하나라. 그 다음에 옮겨주고, 자, swan 해볼게요. 이 폼이 좀 더 나은 것 같네요. 너무 흐느적거리지 않고. 근데 이제 얇은 폼으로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이거보다 조금 더 넣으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 근데 swan도 전혀 문제 없고, 커피가 지금 좀 강배전이고 저희가 이제 bottomless 사용해서 뭐 추출 맞적인 세팅은 아니고 이게 뚝뚝 떨어지게 만들고 있는데 crema 자체가 좀 살아있다 보니까 굳이 파우더 뿌리지 않아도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이 폼이 안 좋지가 않은 게 이 겉에 윤기가 막 보이죠? 그러니까 초반에 있는 그 개구리알 같은 폼들은 쳤을 때 전부 깨지거든요. 대신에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돌아가는 그 반경을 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일단 한 7시 정도로 확 꺾어버리시면 좋습니다. 노즐을 너무 벽면에만 붙이지 않고 7시로 꺾어서 해주시면 훨씬 더 좋거든요. 이렇게 swan 패턴까지 간단하게 만들어봤고, 과연 이 머신으로 우리가 드로잉이라고 하는 그런 고급 패턴들도 나오는지 해볼 건데, 사실 어떻게 보면 가정용이, 제가 이 가찌아로 옛날에 연습할 때도 그랬는데 가정용이 드로잉은 더 잘 나올 수도 있는 게 온도가 안 올라가요, 쉽게.
오히려 그래서 그게 너무 답답한 경우도 있지만 이 드로잉을 할 때는 온도가 올라가지 않은 게 조금 중요하다 보니까 우유가 금방 거품이랑 분리가 돼서 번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옛날에 저도 가짜로 연습할 때 드로잉이 더 잘 나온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물론 이제 좀 단점은 혼합을 잘 못하게 되면은 그게 또 분리가 더 이루어질 수 있지만, 이렇게 회전을 잘 잡아주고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끄다 보니까 오히려 드로잉 스킬을 쓸 때 훨씬 더 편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해마 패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추출 완료했고 이제 드로잉 패턴 해볼 건데, 드로잉 패턴은 해마 패턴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번에 아브라함 커피님이 오르테랑 이제 협업하셔가지고 라떼아트 대회를 연다고 들었는데, 저는 개인 일정으로 이제 아쉽게도 나가지는 못하지만 해마 패턴이길래 완전 똑같진 않지만 일반적으로 제가 많이 하는 해마 패턴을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준비해주고 기울인 상태에서 여러분 보세요. 틀고 드로잉이다 보니까 거품을 너무 적게 넣으시면 안 돼요. 잔이 크기도 하고. 근데 이제 이게 350ml라 조금 어렵긴 한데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어주고 섞어줄게요. 돌죠? 장기포 무시하고 계속 돌려줄게요. 그리고 온도가 만졌을 때 너무 뜨겁게 하시면 안 좋거든요. 적당하게 따뜻할 때 꺼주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그냥 꺼버릴게요. 가져오고 또 마찬가지로 내가 사용하려는 피처에다 옮겨주고 기포를 깨고, 이 위에는 드로잉은 좀 초코 파우더 뿌리고 제가 좀 해볼게요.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또 해마 패턴을 오랜만에 하는데, 그래서 오히려 온도가 안 올라가다 보니까 이 드로잉 패턴 할 때 훨씬 더 수월하고, 근데 이제 기포가 보이긴 하는데 진짜 여러분 해보시면은 스팀 자체가 저도 이제 쓸 때마다 좀 놀라워요. 저걸로 이제 받고 나서 계속 연습을 해봤는데 엄청 쫀쫀하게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드로잉까지 문제 없습니다. 근데 진짜 윤기도 잘 나고 쫀쫀해 보이죠. 위에 있는 초반에 있는 기포들은 다 깨지니까 혼합만 잘, 회전 잘 각도 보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오르테 머신 사용해가지고 라떼아트 하는 거를 좀 간단하게 설명드려봤는데, 오르테 머신 말고 다른 가정용 머신 사용하는 분들, 뭐 가짜 클래식 프로도 마찬가지거든요. 상업용만큼 스팀 양이 많거나 그 구멍 개수나 크기가 좀 다르다 보니까 상업용이랑 느낌이 당연히 달라요. 상업용만큼 강한 힘이 당연히 나올 수가 없거든요. 펌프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하지만 요새 나오는 가정용 머신들이 워낙 잘 되고 이렇게 작은 피처를 사용해서 하시면은 보신 것처럼 스팀의 라떼아트에도 큰 무리가 없는데, 스팀 하실 때 주의할 점은 가만히 계시는 게 아니라 각도를 틀면서 막 돌아가는 그 반경을 만들어 주셔야, 각을 찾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오르테 같은 경우에는 저는 7시 정도에 넣었을 때 확 도는 느낌들이 보였습니다. 반대가 잘 될 수도 있어요. 또 이 스팀 피처를 잡는 방향에 따라 다를 수도 있거든요. 제가 한 방향에서는 7시 방향이었는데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피처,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 머신의 각도, 또 이거를 위치시키는 각도에 따라서 막 돌아가는 지점을 찾으시고 위에 있는 잔 기포들을 깨려고 움직이다 보면은 오히려 거품이 안 좋아질 때가 있거든요. 잘 돌고 있다면 잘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혼합을 다 하신 다음에 충분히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기포를 잘 깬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피처에 옮겨서 해주시면은 기본 패턴부터 심화 패턴까지, 드로잉 패턴까지 너무나 잘 나오고 여러분들이 정말 집에서도 충분히 라떼아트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어떤 상업용 머신이 오히려 더 힘든 경우도 있거든요. 스팀 팁의 구멍이 커서 그건 오히려 거품이 너무 두껍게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가정용은 거품이 너무 얇게 나오는 경우가 문제인데 그것도 잘 맞춰주시면은 충분히 이거보다 더 넣으면은 카푸치노 폼 정도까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가정용으로 라떼아트 연습하는 분들 오늘 영상 잘 보시고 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